그래서 저기 제가 공연 시작하기 전에 니, 니트 형, 아, 제가 니트 형이 말이 안 붙어서 <laughs> 태현, 태현 형이, 예, 태현 형을 진짜 좋아하는 형이고 너무 노래를 좋아하는 형인데 이제 그 중간중간에 기타 소리가 살짝 끊어져서 어? 저 내가 리허설 할 때 안 그랬는데 왜 그러지? 이러면서 확인해 보니까 안타깝게도 형 기타 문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예, 형한테 예, 어서 저기 가봐라. <laughs> 병원을 가봐라. <laughs> 기타가 아픈 것 같다. 네, 이렇게 해줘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무소년입니다. 아, 오랜만이에요. 정말 너무 오랜만에 공연을 하는데 그것도 또 태훈이 형이랑 같이 공연해서 되게 오늘이 굉장히 뜻깊습니다. 네. <laughs> 그렇다고요. 네. 공연, 공연 시작도 전에 소감을 말해버리는. 네. <clears throat> 두 곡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공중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가슴 안에 무언가 남아 미련의 후회 납덩이 같았고 시원한 바람이 날 안아주니 아나 지금 떨어지나 보다. 아름다운 노을과 함께 지고 또 지는 이긴 적 없는 난 잠깐 눈 깜빡하고 나면 어느새 나는 저 아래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할 수 있다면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그 시간을 좀 더 사랑했다면 이제 더는 그만.
아무렇지 않은 척을 할 수 있다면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그 시간을 좀 더 사랑했다면 이제 더는 그만, 이제 제발 그만.
감사합니다.
일을 그만두고 다음 날 무얼 해야 할지 모를 때 하필 또 세상에 따뜻해지기 시작했고 시작하는 게 쉬웠을 땐 어떤 이유도 필요 없었는데 이제 시도하는 것도 지겨워지려나 봐. Always I'm afraid when you come to me. 난 그럴듯한 핑계로 도망쳐왔고 Hey boy, Just do it, I'm on your side. 이해 안 되네. 응원만 받네. 한 번만 더 생각해봐. 너가 놓아버린 걸 좀 봐. 모두 다 전부 다 너의 어제들이야. Always I'm afraid when you come to me. 난 그럴듯한 핑계로 도망쳐왔고 Hey boy, just do it, I'm on your side. 이해 안 되네. 이해 안 되네. 응원만 받네.
감사합니다. 공중이라는 곡과 핑계라는 곡 두 곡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제가 여, 여기가 장소 이름이 뭐죠? 언플러그드. 예? 예? 라운지. 아, 그렇군요. 제가 그 지금 지금 여기가 언플러그드이긴 한데 뭐 언플러그드 그 전에 이제 마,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, 네스트나다라는 공연장이었을 때 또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와, 네스트나다가 하나도 생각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와, 예쁘게 리모델링 하셨다라고 생각이 드는, 네, 아까 리허설하다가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얼마 들었을까? 어, <laughs> 비쌌겠지? 네. 아, 그리고 어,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제가 오늘이죠. 오늘 열두 시에 싱글이 나왔습니다.
어휴, 감사합니다. 저 오늘 싱글로 상 탄 줄 알겠어요. <laughs> 괴수라는 곡을, 네, 괴수라는 곡을 어, 오늘 열두 시에 냈고요. 어, 사실 이 괴수라는 곡이 제가 그 인스타 라이브로 거의 메이킹 방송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뭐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현장에 계셨던 분들은 이제 아, 이 곡을 내달라라고 많이들 이제 요청을 해주셨는데, 그래서 뭔가 아, 이 곡은 싱글로 냈을 때 굉장히 자신 있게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음원 내는 김에 그냥 비디오도 하나 내자라고 해서 나무소녀 유튜브에 lyric video를 올려놨고요. 어, 제가 만들었습니다. 제가 <laughs> 저기 그 태블릿, 태블릿 갖고 끄적끄적끄적 쓰면서 손글씨 움직이면서 예, 막 효과 빨갛게 와라라라라라라 이러면서 예, 바뀌면서 예, 만들면서 오 멋있는 걸 이런, <laughs> 이런 생각도 했고, 예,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괴수를 준비해왔습니다. 예. 혹시나 음원을 못 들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셨, 들어봐 주세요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괴수 들려드리겠습니다.
난 멋있는 발톱도 없고 불을 뿜지도 못해. 눈앞에 너를 죽이란 나란 생각조차 난 못하는데 왜 날 미워해야만 해? 왜 날 무서워해? 왜 도망가는 건데? 비명은 왜 질러? 왜, 왜 날 그런 눈으로 왜 날 죽여야만 난 괴수가 아닌데 사랑받고 싶은 건데. 비상재난 문자 바로 일 미터 앞. 괴수가 출현했으니 모두 대피 바랍니다. 천둥 번개 속에서 우산도 없이 원치도 않은 모습이 되어 있어 나. 왜 날 그런 눈으로 왜 날 죽여야만 해. 난 괴수가 아닌데 사랑받고 싶은 건데. 난 괴수가 아닌데 사랑받고 싶은 건데. 난 괴수가 아닌데 그냥 살고 싶은 건데.
감사합니다. 어우, 감사합니다. 반응이 너무 좋으시네요. 네.